코오롱 엑스텐보이즈가 11월 10일 2018 안산시와 함께하는 코오롱 꿈나무 양궁교실을 개최했습니다. 2012년부터 매년 열리는 코오롱 꿈나무 양궁교실은 안산시 소재 초등학생과 중학생 100명을 대상으로 양궁 체험과 다양한 체육활동이 무료로 진행되며 매년 지역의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 참가해 더욱 뜻깊은 행사가 되고 있는데요. 행사 당일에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이창환 선수를 비롯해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양궁팀 선수들의 양궁 이론 강의, 활쏘기 시범, 양궁 체험과 함께 코오롱 스포렉스의 교육기부 프로그램인 허밍스쿨과 연계해 체력 테스트, 도미노 쌓기, 스포츠 인성교육 등 청소년 맞춤 체육활동이 진행됐습니다. 양궁을 처음 접해본 학생들은 선수들의 친절한 눈높이 강의와 다양한 체육활동을 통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팔이 아프긴 했는데 10점 맞아서 기분이 좋고 재미있었어요.